안녕하십니까. 케이비에스 N잡러 스타트업 크리에이터 섬장 오용환입니다. 오늘 저는 어, 남해 노도에 갔다 오다가 맛있는 집이 있다 해서 왔는데요. 정말 보기만 해도 맛있게 보여요. 이 저 이름이 뭐죠?
능이버섯 오리백숙.
아, 능이버섯 오리백숙.
네네네.
왜 이렇게 좀 맛있다고 사람들이 많이 찾아오는가요? 특별한 비법이 있나요?
아, 저, 아, <laughs> 그런 거는 별로 없고 저희 그냥 여기 말씀드려도 되지?
말씀하세요. 뭐가 진짜 맛있게 보여요. 어떤
아, 네네네. 저희 이거 능이버섯 들어간 오리백숙은요. 여기 능이버섯 들어가 있고 감자랑 이렇게 여러 가지 해가지고 한방재료 여러 가지 들어간 거랑 육수 다 빼.
진짜 맛있게 보여요. 뭘, 뭐, 어떤 재료를 썼길래 이렇게 좀 맛있게 보여요?
어, 일단은 여기에 능이버섯이 들어가고 오리가 들어가고 담통마, 황기, 앵강나무 뿌리, 황기, 예, 여러 가지 재료 넣어가지고 한방으로 해서 끓인 거라서 손님들 많이 찾아서 드세요.
아, 저도 사실은 다른 거 시켰다가 이걸 바꿨어요. 너무 보기에도 맛있게 보여가지고.
아, 네네네. <laughs> 아, 네네네.
이게 좀 손님들한테 뭐가 좀 가장 좀 좋아서 오라고 하고 싶으세요?
아, 이거는 드시고 백숙보다도 저희는 많이 드시는 게 죽을 더 많이 드시거든요.
예. 아, 죽.
아, 네네네.
죽도 써주시나요?
네네, 이거 다 드시고 나면 제가 이따가 여기다 찰밥이랑 육수 넣고 여기다가 죽 끓여드릴 거예요.
와, 기대된다.
네네네.
와, 이게 저 능이백숙인데요. 정말 맛있게 생겼어요. 보약처럼 생기지 않으셨어요? 우와. 오리를 좋아하는데 진짜 보약 같은 능이버섯이 들어가 있어서 진짜 맛있어요. 저는 오리 백숙을 먹는 게 아니라 보약을 먹고 있어요. 보약. 매워입니다, 좀. 와, 이거 찹쌀 대박이네. 찹쌀 가지고 죽을 써주는데 이거 대박이에요, 대박. 남해 노도에 갔다가 김만중을 만나고 나오는 길에 금산 탐, 참능이 오리백숙 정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지금까지 케이비에스 N잡러 스타트업 크리에이터 섬장 오용환이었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고맙습니다. 예.